카메라 보여? 자, 카메라에 손 들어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안녕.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 딸들이 아빠가 힘들다고 힘내라고 하네요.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지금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아빠 힘내세요.
힘내서 빨리 식당에 가자고 힘내서 힘나게 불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드디어 산 넘고 바다 건너 어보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어보 식당. 어보 식당은 이 바다, 바다를 바로 앞에 두고 있어요. 그래서 밥 먹고 경치도 구경하면서 어, 분위기 있는 식당입니다. 어부 식당에 도착했어요. 어, 지금 대기를 해야 된다네요. 지금 음. 어, 삼 번이에요, 삼 번. 이곳은, 어, 어보 이 층 식당인데 이곳은 주말만, 어, 손님이 받기 때문에 평일에는, 평일에는 여기 비워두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와인도 있고, 음, 식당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깔끔해요. 깔끔하고 밖에는 이렇게 그 바다가 바로 보입니다. 주말에는 여기도 만석이라 웨이팅이 상당히 길다고 합니다. 오늘 평일인데도 이 층은 벌써, 어, 대기가 삼 번으로 돼 있고, 저 돌에 보면, 어, 이쁘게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나무도 있고. 밖에 안 나가볼까요? 음. 어, 밖에 전망이 정말 멋집니다. 바다를 끼고 있고, 어, 음, 조형물도 또 참 이쁘게 잘 갖고 놨습니다. 이 나무가 정말 이쁜데 이게 어떻게 이 나무를 심었는지. 어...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바다에 통발을 던지러 왔습니다. 지금 이제 통발을 <clears throat> 저 바다 건너서, 바다 건너에 보면 방파제가 있어요.
아빠 어디 던지세요? 물고기. 아빠 물고기 했어요. 빨리 빨리.
물고기 있어?
어, 진짜. 내가 발견.
어떤 물고기 있어?
여기.
우와, 카메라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물고기 있네. 자, 가만있어 봐.
내가 먼저 발견했어.
물 빠진다.
응?
이제 저는 이 바다를 건너갔어.
물 빠졌잖아.
이 바다 건너에 가면 저 방파제 너머에 문어의, 문어밭이랍니다.
어디 좀.
문어밭. 그래서 수영을 했어.
아빠!
저 바다 건너가서 통발을 던지고 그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대왕 문어를 잡기 위한 제 투지입니다.
아빠, 안 돼. 아빠 여기로 수영해서 갈 거야?
가야지.
어. 아니, 아빠 거짓말.
저 가야 돼.
아빠 죄송한데요. 아빠. 아, 나 진짜 이건 진짜 말할 건데. 어.
맞아.
이거.
뭘 말해?
아빠, 아빠 미쳤지 않아.
어?
아빠 미쳤지 않아.
어, 어서 뭐 카메라 찍고 있는데.
일단은 끊고.
자, 오늘은 통발을 던지러 지금 이제 저쪽에 보면 칠암 방파제가 보이시나요? 여기 칠암 방파제입니다. 저 방파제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오로지 수영을 해서 건너가야 됩니다. 저 방파제 너머에 문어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영을 하기 위해서 오리발, 물안경, 그리고 통발,
아빠, 근데 아빠 문어 빠져 있는 거 어떻게 알아? 아빠 문어 빠져 있는 거 어떻게 알아? 아빠 문어 빠져 있는 거 어떻게 알아?
아빠의 지인을 통해서 저쪽에가 문어가 많다고 들었어요. 자, 그래서 통발하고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리고 수중 카메라까지. 그리고 우리 딸, 큰딸, 우리 아빠가 물에 빠질까 걱정하고 있는 우리 큰딸을 위해서 아빠가 안전하게 건너갔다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큰딸을 위해서라면 안 가야 돼.
큰딸 위해서 안 가낸다고 엠마 가야지 새끼야, 왜 안 가?
아니, 거구나.
자, 일단은 혹시 추울 수 있기 때문에 슈트를 입고, 상의 슈트만 입고 출동하겠습니다.
언제까지 꽃피지 가볼 거예요.
응?
꽃게.
어, 어, 어.
와. 카메라. 아, 나 못 찍겠어. 아빠, 제발 좀 하게 못 가죠. 제가 보면 안 돼. 안녕하세요. 아니, 나 그냥 다 찍어버렸어. 안녕하세요. 딸, 바보, 김지 아빠입니다. 그냥 어떻게 할까요?
저건 너무 감동적이야. 아니, 감동적이 아닌 게.
아, 예.
아빠 저기에서 어떻게 올라가셔?
이제 올라가는 구멍이 나.
저기에서 올라갈 수 없다면 아빠는 다시 힘들게 모셔야 돼요.
올라가는. 아빠! 아빠!
아빠 저거 저거 짐 가방으로 떨어뜨렸어요. 어떻게 할까요? 음, 음.
한번인가.
아빠가 지금 저기 올라가시고 있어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어머, 못 올라간다.
아빠가 못 올라가시고 있어요. 올라가셨어요. 다행이에요.
아빠가 오이빨 때문에 불편하게. 아빠!
아빠가 되셨어요. 올라오셨어요.
얘들아, 아빠를 응원하고 있어요. 응원하고 있는지 걱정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빠가 무사히 돌아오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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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으씨! 우와! 두, 두! 어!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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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야, 으씨! 대단한데.
잡혔다, 한 번.
한번, 이 뭐예요? 이 감성돔! 우와! 저 감성돔 잡았어, 감성돔! 우와! <laughs> 으씨! 이 감생인데, 감생! 우와! 우와, 우리 임선생이가 감성돔! 우와!
아까 나 이 봤는데.
이 감성돔, 감성돔, 지아야. 우와! 이 비싼 고기를, 야, 지아 한번 해봐. 감성돔 이거.
바보 아니야?
어? 바보야, 바보야. 우와. 새끼 감성돔이야, 새끼 감성돔. 굉장하다.
아빠 지금 또 낚시하고 있어.
자, 물고기 놔주세요, 감성돔. 감성돔 잘 가.
네,
어? 이 새끼라서 가, 가서 이제 그 커서 와야지, 그 커서. 감성돔 잘 가. 다음에 또 봐. 얘들 안녕. 안녕. 빠이빠이. 또 잡았어. 어, 뭐야? 뭐야? 설마 또 감성돔?
진짜? 보자. 오! 야! 감성돔! 언니가 오늘 완전 감성돔 파티라는데, 감성돔 파티. 우와.
아빠 나는
굉장하다.
얘한테 못하고.
자, 시아 감성돔 놔줘봐. 오, 감성돔 안녕.
아빠 나는 왜 못 잡아?
알았어, 기다려봐. 아빠 해줄게. 어.
언니 봐봐. 아빠 또 잡았어.
또 줬어. 오!
감성동씨.